안녕하세요, 제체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할 거는 어, 무, 무슨 물건을 소개하려 하는데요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제가 이거를 만들어 왔어요. 이름이 써져 있어도 상관하지 마세요. 자, 이것은 정전기가 나는 통인데요. 정전기가 나는 통이에요. 짜잔. 이렇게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. 정전기가 나서 그럽니다. 여기 밑에 보이시나요? 밑에? 이 밑에 이렇게 정전기가 나가지고 다 붙어있어요. 원래는 이게 막 일단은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네, 다시 왔습니다. 원래는 이걸 그냥 막 흔들어주세요. 자, 짜잔. 거의 다 나눠졌죠? 분리가 됐어요. 원래는 다 돼야 되는데 이게 전부 다가 아니에요. 아주 쉽게 한 모양인데요. 네, 여러분, 어, 댓글, 예쁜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음, 구독과 좋아요 꾹꾹. 네, 아직은 안 끝났습니다. 잠깐만요. 정리를 짜잔. 잠깐만. 소개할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직접 디자인한 그 머리띠, 아지, 예쁜 머리띠. 하, 제가 그렸는데, 음, 음, 별거 안 되죠? <laughs> 코, 코추추차. 아유, 아유, 아유. 일단은, 음, 제가, 제, 개, 누구였죠? 잠깐만요. 아, 아, 균형 잡기가 힘들어서.
자, 얘 아시죠, 여러분? 얘 이름을 좀 새로 생긴 이름을 한번 정해, 얘 이름을 정해줬답니다. 와, 와, 와. 네, 이름은 과연 뭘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근. 바로 얘 이름은 체리. 네, 댓글에 남겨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그냥 원해서 그냥 고른 거니 신경 쓰지 마세요. 이거는 뭐 별거 아니에요. 하하. 하하하하. 잠깐만요. 이제 얘를 예쁜 풍경으로 가가지고 음, 마지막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좀 꾸몄는데요. 이렇게 해서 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모두 안녕. 빨리 눌러야 돼. 뿅뿅.